와, 와.
여보세요. 아, 그래, 불러노.
미친 새끼 아니야, 이 개새끼야.
어? 아, 그래, 불러, 그래서.
아니, 너무, 아니, 니 차 지나가기로 불렀다, 이 개새끼야.
내가 뭔데?
앰뷸런스, 이 개새끼.
그래, 그러니까.
그래, 니가 버리고 간대다, 씨발 새끼야.
스케일이 그만 온다 하더만.
그래.
스케일이 밥 물어.
그러라. 여보야, 오늘은 뭐 할 거고, 성주 안 가보려고, 성주. 성주 가갖고, 오늘 또 장날이라네. 똑같이 해장하네. 일하지 않는다, 밥 먹지 말라 해갖고, 그래서 밥 못 먹고 있잖아. 반 따뜻하게 밥 먹지 마. 아! 아! 겨울이야, 이거.
여포 아이가!
잘 삐지는 겨울이야, 이거.
예.
야, 형님 좋습니다, 형님. 이거 완전. 예, 예, 좋아요.
여기도 지금 반 밀려가거든.
아, 예, 말입니까? 재교가 한 마리 있네.
재규 한 번.
어? 완전 촌이네요. 민키가.
방송 넘어가주세요.
아이고, 우리 민키 와 이래 됐노?
옆으로 방송 넘어가주세요.
어? 우리 민키 와 이래 됐노? 완전 막, 씨발, 막, 와. 아, 예, 안녕하세요.
형님, 할 말 있습니다.
니는 다 컸나, 이 개새끼야. 형 보고 인사도 안 하나.
아니, 일단 뭐,
족같은. 십자식이만.
여포님 말씀, 우리 형님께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야, 야, 좋네.
여러분, 옆으로 방송을 구경해주세요.
어?
와, 걔 뭐고? 여기까지 넘어오세요.
도베르만, 도베르만.
어?
야, 이거 멋지네. 응? 야, 멋지다. 심었나?
예. 어제 심어놨어.
파리가 와 이래 많노?
이 계란 어제 깨져가지고 이게 한다고.
야, 아, 좋네. 야, 아니, 집 이거 어떻게 얻으셨습니까, 형님?
우리 시청자분들 협찬.
와, 협찬입니까, 네?
신발을 받잖아. 실장이라고.
예?
실장이라고.
그, 택시 하신, 예, 형님.
그 협찬.
아, 그 형님, 뭐, 집에 있는, 집이.
살아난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 살아난다.
야, 야, 와, YBT 나와, T 나와 있노? 어?
예전에 때리고 오지. 나 지금 때리려고.
누군지 모르겠네.
밥 한번 같이.
예, 형님.
육수해줄게. 지금 조심 샀다.
아이, 뭐, 또, 통키 형님 콜라탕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콜라도 조금 남았을 거야.
얘들아, 콜라탕 아이가? 야, 좋네요. 야, 나 이런 집 있었으면 나한테 컨텐츠 기가 막히게 할 것 같은데.
제가 대조가 여기 제가 먼저 왔었습니다.
어?
그래서 대조가 제가 여기 먼저 왔어요.
아, 여기 와서 방송했었나?
그때는 못했습니다. 폐가였습니다.
완전 폐가.
다 수리를 한 겁니다. 이쪽에 저 원래 저랬습니다.
누가 수리했는데?
요 원래 생간 살아계실 때 생간이었습니다.
야, 이런 집 하나 있으면 진짜 막, 어? 한 달에 뭐, 형님, 돈 안 주고 사십니까, 형님? 돈 안 주고 사십니까, 형님?
너 지금 먹는 거 가지고 한 80만 원 썼다, 이거.
야, 이런 집 협찬 하나 해주면 진짜 막.
자세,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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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터졌다.
어? 아유, 야는 막, 손까지 잘리보네. 니는 뭐, 대구로 이제 뭐 출가하나?
아닙니다, 이게.
어?
아닙니다. 잠시 형님.
그래, 뭐, 니 감성하고 또 맞으니까.
이렇게 예, 도와주러 왔습니다.
와서 많이 배우고, 또 많이 또, 많이 배우자.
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장구한테도 많이 가르쳐주고.
예.
많이 가르쳐줬나?
아닙니다. 저분이.
<laughs>
그쪽에 소통교 사교전 해야지.
예.
여기,
아, 오늘 삼겹살도 굽습니까, 네.
슈퍼상 샀다.
또 고기 좋아하시는 거 아시고.
야, 저 비쌀 거대, 이게.
55,000원.
야, 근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니, 굉장히 좋네요. 아, 난 진짜 이런 집 있으면 나 진짜 기가 막히게 살 것 같은데. 바로 여기서 이쪽에 천막 땡기가지고, 어? 천막 빡 땡기가지고, 여기서 천장에. 천막 빡 땡기갖고, 비 오면은 비 두두두 떨어지는 소리에, 요 막, 조 같은 거, 술상 바로 놔본다, 여기다가. 그럼 비 떨어지는 소리하고 우리 형님들 맞다, 이가, 그지? 방송하고 있다가 비 내린다. 그럼 바로 술상이지, 뭐, 조 같은 거. 야, 괜찮네. 형들아, 촌집 있으면 어떻게 좀 스폰 좀 해줘라, 네. 어?
누워서 해라.
아, 형님 하셔야 돼. 근데 여기가 진짜 이쁘네, 형님. 안에 밭도 있고. 여기서 뭐, 저, 뭐야, 저것도 할 수 있고. 농사, 뭐, 상추 이런 것도 기를 수.
심을 거다, 지금. 저, 파하고, 이 상추 우리가 지금 심은 거야.
야, 좋네요. 이거 며칠 있었노?
예, 어저께 아침에 왔습니다.
아침에. 그래, 이런 게 진정한 컨텐츠다, 얘들아. 통킹이 그래도, 딱 보니까 또 잘 하시네. 뭐 분위기가 왜 이렇게 싸합니까, 형님? 제가 못 올 때 왔습니까, 형님? 무슨 뭐, 약간 무슨 뭐, 왕따 비슷하게 막 그런 느낌이네. 조카도 형한테 인사도 안 하고, 씨발, 거 막.
바로 해서 먹자.
<clears throat> 불편하구만.
이게 아직까지, 이게,
나는 이런 집 있으면 진짜 막, 아, 멋지게 살겠다. 야, 진짜 괜찮네. 우리 형님들, 이런 집 있으면 어떻게 좀 형님들 좀, 예, 촌에 뭐 혹시, 예, 그냥 노는 집 있으면 좀 어떻게 좀 형님들 좀. 야, 멋지다. 구루마 형님 칠 좀 하셨어요? 소타지 칠 좀 하셨습니까, 형님?
어제 다 했다.
아, 목살 아이가 또 이런 데는 또. 민기야, 니 뭐가 그래 삐져갖고 그러고 있노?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많이 꼽힌네, 보이.
아닙니다.
아, 뒤에서 눈빛이 니는 뭐, 형 작업할 그런 눈빛이네. 어? 그 옛날에 그 영화 이름 뭐지? 교장들 그 해갖고, 그 교장 도가니 그 선생 비슷하고 눈을 뜨네.
동안이.
눈 보면. 어? 뒤에, 싹 해서 돌아봤더만 민키가 눈을 막. 요즘 팝콘에요, 농촌, 어촌 뭐 다 있어요. 예, 농촌, 어촌, 예. 저는 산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야, 너무 좋네요, 진짜. 내가 진짜, 구하고 싶었던 스튜디오인데. 아, 민키야, 요새 와일로. 와이래 망가지노. 그래도 뭐, 대구에서 그래도, 저거 또래 중에서 그래도 호가, 메이커가 있는 한데, 참, 길을 전향하면서 이래 많이, 부사진다, 진짜.
그거, 이거가,
옷 이래 입고 다니고.
아까 코로나 남은 데 있죠?
어? 이야.
할까? 이거 무슨 거죠, 진짜.
이야, 멋있다. 꺼놨다. <laughs> 이 뭐, 필요이나 고추장하고 김치만 있으면 되는 거 아이가, 땡큐하고. 몽키야, 언제 왔노?
몽키가 늘 저한테 한 번씩 몽키,
몽키야.
아니, 니한테 몽키라고, 형님한테, 저 통깨님한테 민키 형님이랑 해보고, 돌아보겠네.
몽키.
지금 삼겹살 굽고 있고요. 이쪽에는 또 백숙. 백숙 하고 있고, 이거는 콜라탕인가요?
콜라 좀 주세요.
어우.
콜라탕. 아, 형님 색깔이 왜 이렇습니까, 형님?
아, 원래 오늘 좀 약간 좀 싱겁겠다.
좀 싱겁게 하셨습니까? 콜라탕. <coughs> 통키 형 하면은 뭐, 콜라탕 아이가.
그래. 조금 좀
대장 신났다. 아니, 아니죠.
숟가락이 나왔나? 뭐, 어디, 오늘 뭐 동네 잔치하나?
아, 오늘 뭐, 분위기가 일단 너무 좋네요. 나만 좋은가? 이 형님 어디서 몇 번 뵌 것 같은데.
아니, 신입 BJ인데, 100억이라고.
예, 예. 아, 백억예.
아,
그, 백억모기 형님이라고 계신데, 그 형님 아니시죠?
아니, 자진해서 같이 한번 하자고, 이제 찾아왔다가 마산에서.
예. 예. 아, 어디서요? 마산에서 형님? 잘, 아, 뭐, 아예 모르시는데.
아, 몰라. 이편이라 하더라.
형님? 아, 제 팬이라 하더라고요. 예. 근데,
가깝게 지내지 마십시오.
<laughs> 왜?
상태가 좋습니다.
강태 안 좋다고. 몇 살이신데?
콘을 주니까 씹새끼들아 와줘도 콘 이렇게 하면서 막 욕을 하더라고요, 오늘.
오, 상남자네.
소주 3병 먹고 때리가 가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뭐, 정내고 뭐, 잘 지내봐라.
대구가 마을입니다.
저 형님 몇 살이신데?
대구가
아. 이야. 이게 뭐 진정한 먹방이라 볼 수 있죠, 형들. 그죠? 예. 콜라탕. 요거 한번 맛보면 계속 먹습니다. 예, 집에 가도 생각나더라. 안에 콜라를 넣어서 콜라탕입니다. 예. 야, 멋지네, 멋져. 예, 뭐, 소주 한 병 중에서, 이 소주 없으면 안 되는 부분 아이가, 얘들아.
한잔 물래.
한 잔 뭐야, 되겠습니까, 이제.
냉장고에 있다.
상남자 뭐. <clears throat> 와, 이야, 멋지다, 멋져. 먹자.
예.
올라. 이야. 뭐.
예. 말무스.
얼마 전까지 묵었지.
야, 그래도 민기가 내가 백수 사니까, 아, 그래도 우리, 김파코씨 오면은 삼겹살 줘야 된다 하면서 삼겹살 꼭 사라.
여기. 아, 오늘, 아까 장 보러 왔을 때, 삼겹살은 쌈장이하고 고추장이지, 족 같은 거. 고추장이지, 뭐 맛있다.
밥 한 그릇 드립니까?
우리가 한번 됐다.
아유, 할머니.
아, 예, 예, 어머니.
아이고.
고등어 그려.
어차피.
어머니 고등어 그려. 고등어 그려. 고등어 그려서 앞에 갖다 줬잖아.
아, 이게 해장국이다.
맛있지?
고등어 그려서 뒤에 갖다 줬는데. 예, 아직 까자고 다시 갖다 줬.
아, 콜라탕이 뭐냐면요. 콜라 넣고, 훈제닭 넣고, 양파 좀 넣고, 마늘 부자가 여갖고, 쭉, 쭉 끓이는
나는 한 번에 줬잖아. 여기.
네, 다시 할게요.
겁니다.
징역에서 먹는 탕이다.
이렇게요.
밥 줄까?
아, 안 돼. 이게, 형님들, 진짜 이거, 훈제닭에다가 콜라 넣고 해갖고 만든 건데, 콜라탕이라 하거든요. 훈제닭, 편의점 파는 거. 웬만한 진짜 안동 찐닭보다 맛있다, 솔직히.
진짜 맞지? 맞지?
맞지? 진짜 어설픈 안동 찐닭보다 맛있어.
훨씬 낫지.
레시피는 또 자주 할 거예요. 아, 자주 할 때 들어가 보시면 돼요.
아, 형이 맛있고.
아, 별로 안
아,
형님.
어렵습니다.
굉장히 간단하더라. 이런 집 있으면은, 족 같은 거, 이런 집 있으면 형들아, 어?
고추 많았다.
예를 들어서, 달에 보증금 없이, 뭐, 30달러, 그러면 한 1년치, 어? 360 빡 주고 1년 동안 여기서 방송 빡 하고. 요 50분 형님들 있을게. 요 콜라탕 먹고 싶어가. 고기 먹고 싶어, 그러더라.
예, 어제 아무래도 방송 오늘 아침에 하는데 가고 싶다 하고, 여자분들이 또 이 음식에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이거,
예, 여자분들이 집에서 안
고기 좀 많이 생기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자분들 이거 드시면은 이거 해주잖아요. 예? 남편 어서 좋아합니다. 진짜로.
술안주로 늦게 왔을 때.
그리고 이거 뭐 찜닭처럼 오래 걸릴 필요도 없어. 그냥 대충 그냥 콜라만 때려 붓고 양파 양파하고 저거 당근하고 뭐 파 이런 거 좀 넣고 감자 들어갑니까 이게?
아무것도 안 나온다. 양파만 이었다.
예, 양파만 넣고 마늘하고 넣고 그냥 끓이기만 하면 돼.
마늘.
근데 웬만한 안동 찜닭보다 맛있어, 진짜로.
저 형님 혹시 이거 알고 계십니까?
뭐
형님 정신 먹는 순간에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방송을 어떻게 했는 줄 아십니까?
뭐라고?
YP 뽀해버렸습니다, 저는.
<laughs> 좀 몰리더나? 어?
200명 딱 잘라가지고 강의 방송 키기 다 빠지더라고요. 진짜 속으로 켰습니다. 아, 진짜 족같네 하면서 속으로. 이 씨발 이거 기회인데 족같은데 이거는 못 살리네. 아유, 강의 바로 키는 순간에 아이고 이거는 진짜 잘못됐다 바로 방송했습니다, 저. 힘들어가지고.
닭이가 한기가. 와, 막.
어.
다리 막 보임, 막.
끓여줄게.
예.
이래가 먹으면 맛있지.
최고 큰 거 있지.
먹자.
또 이거 한번 내려.
형님 여자매로 젓가락 들고 마십니까 형님? 이래 딱 들고 뜯어야 되지 형님.
<clears throat> 아니 나는 늘 나 늘 다
아니 이거 여자매로 이렇게 하고 있다.
아, 조심해라.
손질 해주는 걸 이제 먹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럴 줄 알았다.
예.
그럴 줄 알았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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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럴 줄 알아서 내가 손을 안 댄 거지.
야. 아니 뜨거우면 이 기라도 한번 잡으셔야 되는데 또.
아,
아, 소금도 없고 저가다가.
썩어.
이게 뭐, 닭발이네.
야, 닭발이 장난 아니야.
야.
이런 닭이 아닌데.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학인데, 이거 정말.
이거 토종닭입니다. 이거 토종닭.
아.
그래, 잠깐만. 니 하나 뭐.
아니.
야, 근데 닭발은 좀 솔직히 좀 보기 좀 흉하다.
민기가 소금인데 소금을 찾네.
아니.
그래서 시장까지 얼마 걸리지, 형님?
5분 반 걸립니다.
3kg. 3kg.
5분 반 걸립니다.
5분 정도 걸려.
차는 몇 대 있노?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 있습니다.
세 대.
예.
우리 몇 명이지? 둘,
넷,
이었습니다.
네, 여섯 명.
예.
다 여섯 명이가.
여섯 명.
아, 그렇게 하자. 시간 정해갖고.
그럼 제노젠 갑시다.
어?
제노젠.
걔도 되는 거야.
제노젠.
아, 이거.
예, 예, 예.
아, 3대3 나눠가지고.
아, 이거 팀 잘못 걸리고, 이거.
아, 시청자들한테 팀을 짜달라고 하는 게 안 낫겠습니까, 이게?
3대3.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아니, 그러면, 아니, 시청자님들한테 팀을 짜달라고 하면 너무 지금 그거 하다.
오래다.
콘을 쏘고 정하는 거야.
예. 아, 예, 예.
콘손 형님이, 콘손 형님이, 우선권,
예, 예. 아, 예, 그 얘기 듣겠습니다.
한 명 누구, 한 명 누구, 이렇게.
예, 예, 한 명 누구, 한 명 누구. 콘손 형님.
통키는 여보팀이라고.
가면, 그러면 100개씩 해가지고 100개를 쏘고 말씀하시는 걸로.
좋다. 형님, 저것 좀 해주십시오. 예, 팀 좀 짜주십시오.
아, 케이린 송장이잖아.
성당.
여포 통키 부통, 민키 캐리 백허.
카메라만 아니 성당이.
집에 갈게요, 저 그냥. 예, 이 무슨 팀입니까, 이거 뭐.
자, 100개 쏘시고, 100개 쏘신 분이, 이거 100개 쏘신 분이,
일단, 누구? 한 명씩 지목.
케리 형 그래도 운전도 잘하고 카메라는 잘 잡는다. 왜 송창인데 케리 형이. 케리 형 아이가.
그래.
손 안 먹잖아, 지금까지.
매니저 아이가?
이거 룰이 어떻게 되지? 코너 쏘고,
몇 시?
이제 만약에 김여포 밑에 민기부터 또 쐈습니다. 또 누가 쏴갖고 김여포 민키 밑에 보통이 붙어.
오케이.
예를 들면 3명 조건 나쁘고 3명 떨기는 기지.
자, 형님들 좀 들어와 주세요. 예, 조 좀 짜주세요. 저 참고로, 예, 어릴 때 부서 활동이라나?
물티슈.
무슨 활동이라노, 그거?
보이스카우트 형님?
아니, 학교에서 하는 볼링부 뭐 이런 거, 뭐, 그걸 뭐라고 하지?
예, 형님.
동문회, 아니, 동문회, <laughs> 뭐, 그거 있잖아, 그거.
그걸 뭐라 하노? 무슨. 아, 클럽 활동, 참고로 저는, 예, 요리부였습니다. 예. 요리부인데 제가 조금, 살짝 우리 통키 형님은 혼자 또 사신 지 오래되다 보니까 조금, 예, 좀 무섭네요, 통키 형님. 자.
그래, 근데 여포가 잘하니까, 솔직히,
자, 우리 K 형님 말씀해 주시고, 매테우스 형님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K 형님부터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자, K 형님 주세요. 예, 누굽니까?
아, 일단 통키 형님 지목이 됐고, 마테우스 형님 포랑 부통이랑.
호랑.
이래 되면, 아, 통키 형님이랑 부통. 자, 일단 그러면 통키 형님하고 부통 형님하고 먼저 편이 됩니다. 이래 되시고, 그러면 마테우스 형님께서 포 형님하고 누구랑 편을 할지 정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통키 형님하고 여포 형님하고 갈랐습니다. 예, 갈랐습니다.
그건 모르지. 여포 밑으로 돌 수도 있잖아.
예. 아이, 그건 안 됩니다. 룰 자체가 그건 안 됩니다. 예, 일단 갈랐습니다. 예. 통키 형님하고 여포 형님 갈랐고, 자, 통키 형님 밑에 부통이 있습니다.
아, 보통이 있구나.
아,
야하, 또 팝콘
아, 예.
아, 반갑습니다.
학고님께서, 예.
고맙습니다.
포랑 부통. 아이, 형님, 그게 안 되는데, 형님. 왜냐하면 K 형님이 먼저 쏘셨기 때문에 순서대로 붙어야 됩니다.
아.
예. K 형님이 쏘셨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누굽니까? 자, 쏘시잖아요.
자, 줄 서세요.
누구지?
줄 서세요.
예.
빨리요, 줄.
자, 팝콘 학고님께서 100개 쏘셨는데, 팝콘 학고님 어디로 가면 됩니까?
이제 저로 가라. 우리 둘이는 편이니까.
자,
아, 이제 저로 가라.
어디 됩니까?
저로 가. 다 비키고, 자. 자, 저 형님하고 저하고.
우리 이한테 옆으로 땡겨.
자, 형님하고 저하고.
<clears throat> 밑에 앉으시고, 그 뒤에, 니는 부동이 뒤에 앉고.
자, 다 사라져라. 이거 없는 사람들. 이름 없는 사람들. 자. 이래 되나? 자.
자, 뭐,
야, 우리 또 1, 2, 3, 4, 2 100개 감사합니다.
아, 1234님, 감사드립니다.
여기 감사 고맙습니다. 자, 카메라에 없어지세요. 다 없어지십시오.
예.
도부캐, 통맹님.
아니, 그게 아니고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 개 쏘면 한 사람을 붙일 수 있습니다.
예.
예.
여포형 뒤에 한 명을 붙이고, 통킴 뒤에 지금, 부통이가 붙었기 때문에, 이제 쏘신 분들은 여포형 뒤에 한 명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 붙여주십시오.
지금 어찌 되나요? 예, 여포 형님 혼자고, 통키 형님하고 부통이하고 한 편입니다. 예.
아니, 여보, 이래 인기 없나? 안 붙여주나, 아무도.
예, 팝콘 학고님, 누구?
여포, 옆, 통키, 보고.
누구 남았나요, 지금? 지금 민키 형님이랑, 예, 백억 형님이랑 스케일 형님 남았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뭐 알키를 못 알아듣는데.
통키 더 내려오는데.
여포를 통키인데 몇 건.
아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 세간에 몇 번인가 지금 묻잖아, 지금.
근데 형님, 그렇게 하면 노잼이 되지 싶은데, 형님.
왜?
아, 뭐, 여포 형님께서 뭐, 편한 대로
자, 뒤에 서세요, 오셔갖고. 뒤에, 야, 캐리하고 다 일로 와세요. 뒤에 서봐. 뒤에 다 서봐.
빨리 사돌라 캐라. 안 팔지 마.
자, 여기서, 여기 좀 팔아주세요.
그래, 좀 빨리 팔아달라 캐라, 빨리.
예.
그래, 누가 좀 시원하게 서봐.
자, 빨리 좀 팔아주세요, 형님들.
좀 팔아주세요. 예.
300개 하면 다 팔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민키 통키로. 이러면. 민키 통키로. 근데 만약에 다른 사람까지 내한테 붙이면은 니는 혼자 해야 될 수도 있다. 맞잖아. 이거 파는 거니까.
아, 맞네.
맞잖아. 이러면.
아, 저는 이제 통키가 들어갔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맞잖아. 자, 이제 2명 남았습니다.
예, 1, 2, 3, 4 형님.
2명 남았어요. 옆 혼자 가는 거 아닐까? 스케일 통키 옆으로. 스케일 묻어라.
<laughs>
스케일 묻어라.
잠시만.
자, 이제.
와, 이래, 뭐.
이야, 형님 이저 감당하시겠습니까?
이게, 이건데, 이거.
아니다, 아니다. 100억이 남았다. 아, 백혼에, 예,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백혼에. 아.
야박이신데, 이제.
야, 100억이가 옆하고 같이 갚으면은, 아, 니는 진짜 영광이다.
그건데.
진짜 영광이지.
자.
예, 학원님 말씀하십시오. 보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갑자기 옆에 얼굴이 어두워진다, 지금. <coughs> 삭 다 놔두고, 예, 삭 다 놔두고. 통키님 옆으로 500 됐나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통키 형하고 여포 형하고 한편 하는데 500콘이면 충분하겠네요.
아니, 가능하죠. 아니, 이거 변경됩니다. 예, 콘을 더 배로 쏘면은,
<laughs> 아니, 갑자기 형님.
갑자기?
아.
아니, 콘을 배로 쏜다면, 500콘 쏜다면 맞잖아.
아니다, 지금 저분이 말씀하시는 거.
야, 우리 학원님께서 500개, 또 자라 대출 형님께서 또 100개 감사합니다.
야! 예, 100개.
자, 자라대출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꼬무시 인정. 자, 이거 일로 오십시오.
아, 그럼 내가 일로입니까?
예, 일로 와서. 저쪽으로 오고, 저쪽으로 가세요.
아니, 그럼 우리는 통키 형 밑으로 달리 다 같이 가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안 팔렸구나.
예, 아니, 안 팔렸습니다.
100억이 이분
예, 태출 형님, 예, 100개.
자, 태출 형님 한 명 정해 주십시오.
어떻게? 예, 이게, 이제, 배혁 형님 한 분 남았습니다.
저 뒤에, 저희 뒤에, 옆에 형님 안 팔렸는데, 좀 사주세요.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그럼 우리 둘이다.
뭐, 괜찮습니다.
뭐.
뭐, 500개 없습니까? <laughs> 500개 없습니까? 옆에 놔둬.
자, 시간 없으니까 요거 빨리 뚜껑 덮고 빨리 정리하고 빨리 출발하는 걸로 합시다.
자, 치아봅시다.
우리 네 명이가.
예, 4대2.
너 내면.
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 게임.
그럼 뭐, 승자를 어떻게 정하는 건데?
예?
이걸 형님, 가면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까?
이제 맛평가. 아니면은, 여기 뒤에 어르신한테 맛평가.
그렇지, 할머니한테 해도 돼.
그게 안 낫겠습니까, 이게?
제가 형님, 이거 형님 걸로
지금, 그게 안 되니까.
팀은 형님들이 내려가면서도 계속 바꿀 수 있습니다. 시장 입구까지는.
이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시장 입구까지는 형님들이 바꿀 수 있어. 일단은 지금 현재 여포 통키 한 편, A조, B조, 스케일이, 민키, 부통이, 100억, 이렇게 B조. 예. B조인데, 내려가면서 지금 500콘이 지금 최고 이빨 맥심인데, 누가 깨도 됩니다. 예. 그 이상 콘을 쏘셔야 돼요. 아시겠죠? 두 개로 방송 키면 그거는 다른 BJ들한테 신뢰다. 어? 그런 짓을 하지 말자. 얘들아. 어? 안 그래도 지금 시청자 있니 없니 샀는데, 두 개 켜가지고 시청자 우리 다 땡겨가면, 다른 BJ들 있지. 욕한다, 욕해. 어? 그런 피해는 주지 말자. 알았지? 자, 다 됐으니까 빨리 출발하시죠.
가면 이거 다, 6명 다 같이 다 간다고.
다 가야죠, 이게. 예, 아니, 다 같이 가갖고.
가야지.
이제 찢어져서 뭐.
예, 찢어져야지.
그럼 얘들이 뭐 하는지 모르잖아.
아니, BJ들, 자, 잠시만요.
예, 잠깐만.
자, 모여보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사실상 이거 지금, 아, 자, 다 모여보세요, 지금. 예, 잘 안 보입니다. 자, 다 모여보세요. 아니, 지금요, 휴대폰을 좀 두 개 키라고 하는데, 제 생각 그렇습니다. 두 개 켜버리면, 시청자 싹 다 저희가, 팝콘 전체 끄는 거기 때문에, 그건 솔직히 매너가 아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한 개로 가는 게 맞겠죠?
대장이 하자 하면 대장 말 들어야 돼.
그렇게, 그게 또 상도라는 게 있는데,
예.
그러니까, 너 팀 중에 누가 만약에 어디 간다 하면 얘기해주면은, 옆으로 내가 잡아주면 되잖아.
예.
안 가면
예.
아니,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죠.
너 팀 중에.
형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같이 이렇게 움직이시다가 형님, 요 팀 이렇게 움직여, 형님 움직일 때 뭐 카메라를 잡아주는 거 하면 직접 들고 들어가는 거 고려하는 게 안 낫겠습니까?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형님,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돌아가면서.
예.
잠깐만, 세우고, 장사 앞에서 만나.
예.
1, 2, 3, pick it up now.
Check it out.